우리는
루몽다로.
우리는
루몽다로. 근데 루몽다로 루이가 해야지 맨날 엄마가 해? 루이야? 아이, 안 돼. 김다정. 점프하면 혼날 줄 알아. 다정이 엄마한테 맴매할 거야, 엄마가. 로미 잡으러 간다. 로미 잡으러 간다. 아이고. 로미 잡으러 간다. <laughs> 알았어. 안 할게. 후진. 로미 잡으러 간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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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로미 잡으러 갈까요? 잡으러 갈까요? 로미 잡으러 갈까요? 갈까요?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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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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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. 아이, 또 왜? 엄마 이거 있잖아요. 어서 거, 거, 오빠는 거기서 너 구경한다는 거잖아, 로미야.
어, 로미 어딨지?
어,
어, <laughs> 여기만 놓으면 바로 눈을 옆으로.
해봐 또. 얼굴이 안 보여야 돼. 저 밑에 밑으로 숨어야 돼.
어, 로미 어딨지?
그래.
로미 어딨어? 어.
귀여워.
귀여워. 같이 웃겨 죽겠다니까?
또 해봐, 자기가.
어? 왜 그러고?
밑에서 아마 눈 뚱 튀어나오면 엄청 귀여워.
아우, 로미야. 아우, 로미 어딨니?
눈동자 튀어나오고 되게 귀여워.
어, 로미 어딨어? 가까이 왔어. <laughs>
<laughs>